부산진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사귐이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욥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그의 존귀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너희의 격언은 재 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함을 얻을 줄을 아노라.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냐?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는 친구들을 향해서 대답하고 있는 욥의 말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입니다. 나의 눈이 이것을 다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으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어제 말씀에 이어서 욥의 말이 계속되고 있는데 삼 절에 보면 욥은 말하기를 참으로 나는 하나님과 변론하려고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친구들과의 대화, 친구들과의 논쟁이 그에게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차라리 나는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고 싶다 라고 말을 합니다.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니라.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사 절에 보면 욥은 말하기를 너희는 다 쓸모없는 의원이구나 라고 합니다. 우리가 앞선 욥기 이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욥을 찾아오는 친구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욥기 이 장을 보면 그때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재앙이 그에게 내렸다함을 듣고 각각 자기 지역에서부터 이르렀으니 곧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 그들이 욥을 위문하고 위로하려 하여 서로 약속하고 오더니. 욥기 이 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참 아름다운 친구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욥에게 불행한 일이 닥쳤다는 소식을 듣고서 먼 지역에 있는 친구들이 서로 약속을 해서 욥을 찾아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들의 목적은 욥을 위문하고 위로하려고 서로 약속을 하고 왔음을 말합니다. 그들이 처음 욥을 방문했을 때 목적은 욥을 위문하고 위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칠 일 동안 그들은 욥과 함께 울고 아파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부터 욥을 대하는 친구들의 태도가 바뀌게 됩니다. 위문하고 위로하려고 왔던 친구들이 이제는 욥을 고치려고 하고 욥을 바꾸려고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욥을 더 고통스럽게 만들게 됩니다. 우리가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만일에 친구들이 욥을 고치려고 하지 않고 처음처럼 욥과 함께 울고 함께 아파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들은 욥에게 정말 좋은 친구가 되지 않았을까요?
이러한 친구들을 향해서 욥은 육 절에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고 합니다. 욥은 친구들에게 자기를 정죄하려고 하지 말고 자신의 말에 진심으로 귀를 기울여 줄 것을 요청했던 것입니다. 욥은 친구들에게 경청을 요청합니다. 언젠가 상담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떤 심각한 병적인 행동과 증상을 가진 이가 있었는데 그 당시에 의학으로는 이것을 설명할 수도 없었고 또 처방을 하고 고칠 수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병의 원인이 무엇일까 하고 그 사람의 말을 경청하고 들어주었는데 놀라운 것은 말을 하고 그 말을 경청해주는 과정에서 그 병적인, 병적인 증상이 치유되더라 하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상담이라고 하는 분야가 학문의 분야에서 그리고 치유의 분야에서 시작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만일에 욥의 친구들이 욥을 분석하고 판단하고 그를 고치려고 하기보다는 욥의 말을 들어주고 경청해주고 함께 공감하고 아파해 주었더라면 그들은 얼마나 좋은 치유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사 절에서는 욥을 고치려고 하는 이들의, 이들을 향해서 말하기를 너희가 다 쓸모없는 의원이구나 라고 합니다. 반대로 만일에 그들이 경청하고 진심으로 욥의 말을 들어주었더라면 그들은 최고의 의원이 될 수가 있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경청이 어쩌면 누군가에게는 가장 좋은 선물이 될 수가 있습니다. 경청의 선물로 누군가를 위로해 줄 수 있는 좋은 치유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시편 백삼십구 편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보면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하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다윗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앉는 것도 아시고 내가 일어나는 것도 아시고 그리고 나의 생각마저 밝히 하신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의 행위를 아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내 혀의 말 가운데 알지 못하시는 것이 없으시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다윗이 고난 중에 있을 때 아무도 그의 고통과 사정을 알아주지 못하고 그리고 알아주지 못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만 그의 고통과 그의 신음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계셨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의 혀의 모든 말 가운데 하나님께서 알지 못하시는 것이 없으심을 그는 고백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에 보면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고 말씀을 합니다. 은밀한 중에 드리는 골방의 기도 소리마저도 다 듣고 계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괴로운 사정이 있으십니까? 고통스러운 형편이 있으십니까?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도 아시는 하나님, 은밀한 골방의 기도소리에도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은밀한 중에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은밀한 중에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은혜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소리를 경청하시는 하나님께 조용히 나아가 아뢰는 우리 부산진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 감사드립니다. 사람은 우리의 사정을 알지 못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마저 귀를 기울이시고 은밀한 골방에서의 기도소리마저 다 듣고 계시며 또한 응답하시는 우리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우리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바라봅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사정과 형편을 주께 아뢰오니 주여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도 나의 신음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 앞에 오늘도 나의 사정을 아뢰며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며 또한 연약한 우리의 손을 붙들어 일으켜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